2001년 3월의 어느 차가운 새벽, 경기도 수원의 한 노후된 상가 건물 지하에서 정체불명의 기계음이 끊이지 않고 흘러나옵니다. 인적이 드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환풍구에서는 매캐하고 비릿한 화학약품 냄새가 뿜어져 나왔고, 인근 주민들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이유 모를 불쾌감을 느껴야 했습니다. 평범한 동네의 일상을 잠식해 들어온 이 기묘한 소음과 냄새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우리는 오늘 평범한 이웃의 얼굴을 하고 지하 깊숙한 곳에서 인류의 금기를 제조하던 한 남자의 행적을 추적해보려 합니다. 안가미스터리에서 준비한 이번 이야기는 수원 도심 한복판에서 벌어진 잔혹하고도 기이한 약물 제조 사건의 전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 주변에 숨겨진 진실을 밝히는 큰 힘이 됩니다. 사건의 구체적인 타임라인을 재구성해보면 2001년 3월 14일 오전 10시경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지하방을 임대해주었던 건물주 김모 씨는 수개월째 밀린 월세를 독촉하기 위해 지하 1층 102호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하지만 안에서는 아무런 대답이 없었고 오직 육중한 기계가 돌아가는 진동만이 발바닥을 타고 전해질 뿐이었습니다. 3월 14일 오후 2시경 김 씨는 열쇠공을 불러 강제로 문을 열고 들어갔고, 그곳에서 수만 아래 정체불명 붉은 알약과 함께 방진복을 입고 기계 앞에 앉아있는 임차인 박모 씨를 발견하게 됩니다. 박 씨는 당황한 기색 없이 자신이 건강보조제를 연구 중이라고 주장했으나 그를 마주한 김 씨는 등 뒤로 흐르는 서늘한 기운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3월 14일 오후 6시경 이상함을 느낀 김 씨의 제보로 경찰이 출동했고, 현장에서는 단순한 건강식품으로 보기에는 너무나 전문적인 타정기와 원료 배합기가 압수되었습니다. 3월 15일 오전 9시 국립과학수사연구소로 긴급 압수된 약물 성분 분석이 의뢰되면서 이 사건은 단순한 무허가 식품 제조 사건을 넘어선 거대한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수색 과정에서 드러난 지하실의 풍경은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창문 하나 없는 15평 남짓한 공간은 온통 은박지로 도배되어 있었고, 이는 외부의 열감지나 전파를 차단하려 한 의도로 확정되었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박 씨가 작성한 것으로 추정되는 연구 노트를 발견했는데, 거기에는 인체의 호르몬 변화와 감각의 극대화를 기록한 수천 페이지의 데이터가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언론은 즉각 수원판 브레이킹 배드라며 이 사건을 대서특필했고, 시민들은 우리 집 밑에서 마약이 만들어지고 있었던 것 아니냐며 공포에 떨었습니다. 당시 박 씨의 가족들은 그가 명문대 화학과를 중퇴한 뒤 한동안 연락이 두절되었으며 평소 조용하고 성실한 성격이라 이런 범죄를 저지를 리 없다고 강력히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박 씨의 통장 잔고에는 직업이 없는 이가 보유하기 힘든 수억 원의 뭉칫돈이 수차례 입금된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사건이 반전을 맞이한 것은 분석 결과가 나온 3월 10여일 오후였습니다. 압수된 알약은 기존의 마약 성분인 필로폰이나 엑스터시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현대의학계에서도 임상시험이 금지된 뇌신경 자극제 변종으로 복용 시 일시적으로 고통을 느끼지 못하게 하고 신체 능력을 한계치까지 끌어올리는 극도로 위험한 화합물임이 밝혀졌습니다. 더 소름 돋는 단서는 지하실 구석 숨겨진 이중 벽 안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곳에는 박 씨가 만든 약을 복용했던 것으로 추정되는 노숙자들의 명단과 그들의 신체 변화가 매시간 단위로 기록된 관찰 일지가 있었습니다. 박 씨는 단순한 제조책이 아니라 인간을 대상으로 생체 실험을 자행하던 광기 어린 과학자였던 것입니다. 현재 해당 건물은 재개발로 인해 철거되어 흔적조차 찾을 수 없지만 당시 사건의 주동자였던 박 씨는 징역형을 선고받은 뒤 만기 출소하여 행방이 묘연한 상태입니다. 세간의 기억 속에서는 잊혀졌지만 당시 그가 유통했던 알약 중 수천 알이 여전히 시중에 떠돌고 있다는 소문은 도시 전설처럼 남아 있습니다. 과학이라는 이름 아래 인성을 버린 한 남자의 탐욕이 빚어낸 이 비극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이 지금 먹고 있는 그 영양제가 정말 당신의 몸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누군가의 잔인한 실험 도구는 아닌지 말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돌아가는 기계 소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느 지하실에서 반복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안가미스터리였습니다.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채널을 구독하시고 더 깊은 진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